경찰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개인정보 유출 혐의로 MBC 기자의 자택과 국회를 압수수색했습니다. MBC 본사에도 압수수색 시도가 이뤄졌지만 직원들이 거세게 반발했고 해당 기자와 관련해 압수할 대상물이 없다고 판단했는지 일단 철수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혐의라고 하지만 지난번 전용기에 MBC 기자를 태우지 않았던 일을 생각해보면 이번에도 바이든 날리면 사태에 대한 보복적 강압수사라는 강한 의구심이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 가족과 친지와 관련한 사건에 대해서는 고작 서면 조사로 끝내더니 자기들 입맛에 맞지 않는 언론에 대해서는 역시나 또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이번 수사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면 안 될 일이다라면서 강하게 MBC 기자를 비판했는데요. 신장식 변호사가 한 장관의 발언에 과거 조민 씨의 사건을 언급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지난해 4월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었고요. 인사청문 관련 자료들이 이제 임모 기자한테 이제 전달된 정황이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MBC 기자가 메신저 프로그램을 통해서 타사 기자에게 전달을 했고, 그 자료 중에 또 일부가 국민의힘 출신의 김민석 구의원한테 이제 흘러 들어갔고요. 그리고 김민석 구의원이 이 자료를 제공하려고 했던 서모 씨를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고발을 한 그런 상태입니다.
김민석 구의원은 지금 무소속이라고 나오는데 국민의힘 소속으로 당선이 됐고 대체복무를 구의원으로 있으면서 대체복무를 본인의 피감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인가요? 바로 옆 구였든가 하여튼간에 대체복무를 하겠다고 해서 국민의힘에서 무소속으로 나가신 그 김민석 의원 얘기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강서구의 소위 청년 대체복무 중인 구의원. 예.
그렇습니다. 이 자료들 중에서 이제 내용적으로 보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주민등록 초본이라든지 뭐 혹은 부동산 거래 내역 같은 것들이 이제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민감한 개인정보죠. 그런 것들이 여러 유통 경로를 통해서 이제 퍼져나갔던 걸로 지금 보이고요. 그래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도 오늘 직접 나서서 이제 수사와 관련한 얘기를 했는데, 개인정보를 유포한 것이 드러났는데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될 일이다라고 언급을 했고, 누군가를 해코지하기 위해서 주민등록번호나 수십 년간의 주소 내역 등이 담겨있는 개인정보를 유포한 것이 드러났는데 이걸 그냥 넘어가게 된다면 다른 국민들한테도 이런 일이 있을 경우에 당연한 일이 될 것이다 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한동훈 장관의 이 말이 정말 꼭 지켜졌으면 좋겠어요.
이 말이 꼭 지켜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개인 한동훈의 복수가 아니라면 한동훈 장관께서 이 개인정보 유출과 관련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만연한 피의사실 공표입니다. 이거는 심지어 범죄 혐의에 관한 거거든요. 만연한 피의사실 공포 행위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개인 한동훈이 아니라 법무부 장관으로서 역할을 하셔야 될 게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주광덕 의원에 대한 수사입니다. 주광덕 의원이 2019년에 조민 씨 생활기록부를 국회에서 공개를 했어요. 공개를 해서 이게 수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고소고발이 됐어요. 왜냐하면 교육법, 초중등 교육법 위반입니다. 생활기록부를 깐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에요. 경찰에서 통신영장을 검찰에 신청을 했습니다. 검찰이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기각했어요. 왜 통신영장 안 받을까요? 주광덕 의원은 당시 공익제보자로부터 생활기록부를 받다고 했어요. 경찰이 수사를 했습니다. 네이스부터 시작을 해서 다 수사했는데요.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누구랑 통화해서 누구한테 그 자료 받았는지 조민 씨 생활기록부라고 하는 인생 전체 초등학교, 유치원 초등학교 때부터 해서 고등학교 끝까지 다 공개를 해버렸는데, 근데 통신영장 신청 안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참고인을 발견할 수 없다 그래서 참고인 중지했습니다. 2020년에. 수사 더 이상 하지 않은 거예요. 수사가 끝난 건 아닙니다. 참고인 중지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수사해서 잡아낼 수 있어요. 지금이라도. 이렇게 한동훈 장관이 개인정보를 유포하는 것이 드러나는 대로 그냥 넘어가면 안 될 일이다. 그냥 넘기면 안 된다. 해코지 하려고 하는 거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주광덕 의원 참고인 중지된 사건 그거부터 수사하시고요. 통신영장 받아가지고 주광덕 의원이 누구로부터 그 막대한 양의 개인정보를 받았는지 그거부터 수사하세요. 그렇게 해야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야기한 게 되지 개인 한동훈으로 이야기한 게 아니라, 즉 어떤 특정한 사적인 목적을 위해서 공적 권한을 동원한 것이 아니라 법무부 장관으로서 우리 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진짜로 보호하고 싶다면 주광덕 의원부터 참고인 중지된 거 수사하시라. 그렇지 않다면 누가 그 말을 있는 그대로 믿을 수 있겠냐.
상식적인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